안녕하십니까, 강창용입니다. 아까 녹음을 해서 올렸는데 스피커폰을 끄고 <laughs> 녹음을 했네요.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자, 우리가 때우는 재료에는 아말감, composite, 금 인레이, 세라믹이 있고요. 또 보험 재료로는 GI란 재료도 있습니다. 자, 이런 재료를 할 때마다 좀 치아를 파는 양상이 좀 틀리는데요. 충치가 있다고 해도 이렇게 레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항아리형으로 팔 수가 있고요. 보통 GI라는 보험된 재료도 그렇게 파고 있습니다. 근데 아말감은 약간 밑에가 넓게 좀 파게 되는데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치과에서는 충치를 많이 파는 재료다, 그러니까 쓰면 안 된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금이나 세라믹 인레이는 위에를 이렇게 많이 팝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죠. 하나는 아래를 많이 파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비교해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말감은 이렇게 아래가 넓지만 금니나 세라믹은 위에가 넓기 때문에 결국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보통 이제 레진이나 우리가 GI라는 보험된 재료는 약간 이렇게 항아리형이거나 또는 비슷하다 보면 되시기 때문에 뭐 실제적으로 뭐 미세하게 따지면 레진이 좀 더 적고요. 그 다음에 금니, 아말감, 이렇게 좀 따로 인레이, 세라믹 인레이를 바깥으로 떨어뜨려 놨지만 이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훨씬 더 좀 더 삭제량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치아를 갖다가 어떤 재료를 때우냐 결정할 때 보통 이러한 삭제량을 가지고 기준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는 이렇게 치아는 작고 또 실제로는 우리가 이거보다 더 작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깎는 양이 이렇게 보면 크게 보이더라도 실제 치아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라고 느낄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결정할 때 꼭 삭제량이 우리가 뭘로 떼어야 할 거를 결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아까 힌트를 드렸지만 이제 금니를 하거나 금 인레이를 하거나 세라믹 인레이, 도자기 인레이를 할 때는 조금 다릅니다. 금 인레이는 이렇게 이 목 부위가 이렇게 좁아진다 하더라도 깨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얇게 팔 수도 있지만, 도자기 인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얇게 파게 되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여기가 깨지게 되고요. 또 이렇게 크게 팠다 하더라도 이렇게 파절이 곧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굉장히 몇 개월도 안 쓰고 이렇게 깨지는 경우, 한 달, 뭐 6개월 내에 이렇게 깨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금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gold inlay, 금으로 하는 인레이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또 여자분들도 사실 안 보이는 데 같은 경우는 금 인레이를 하는 게 사실 오래 가는 건 금 인레이가 훨씬 오래 갑니다. 그리고 또 세라믹 인레이나 이런 건 이 바닥 붙이는 재료 자체가 굉장히 센시티브하다. 즉, 상황에 따라 좀 다양하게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건 사실 금 인레이가 제일 좋고요. 하지만 이제 보이는 곳은 어쩔 수 없이 세라믹 인레이를 써야 되기 때문에 한계가 어쩔 수 없이 쓰는 수밖에 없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굳이 삭제량을 갖다가 따진다면 뭐 아말감과 금, 레진과 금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금 인레이냐 세라믹 인레이냐 할 때 그때 그 어떤 재료를 쓰냐가 더 어떤 결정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금니 같은 경우는 금 인레이가 훨씬 유리하다. 하지만 보이는 곳 같은 경우는 어차피 도자기 인레이를 쓸 수밖에 없지만 사실 오래 쓰고 또 튼튼한 건 사실 금 인레이를 쫓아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심미적인 이유, 이뻐지고 싶은 욕망이 인간의 욕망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즘 세라믹 인레이가 나왔고, 하지만 이렇게 얇게 목 부위가 얇게 밖에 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깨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위를 좀 넓게 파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게 팠음에도 불구하고 또 남자분 같은 경우에 또 깨지고요. 사실 이렇게 넓게 팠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위에서 깨져 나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한계가 좀 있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특히 쓰실 때 조심하시고, 특히 여자분들도 하시더라도 상당히 조심해서 써야 되는 재료 중에 하나다. 즉 치아 삭제량에 있어서 큰 포인트는 정리하면 어떻게 보면 레진, 아말감, 금니 뭐 이러 여기에서 어떤 걸 결정해야 될 때 덜 파요, 적게 파요 하고 결정하는 요소는 아니고요. 오히려 이렇게 도자기하고 인레이, 골드, 금 인레이를 할 때 약간 우리가 고민스러운 이런 고민스러운 이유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아까 방송을 송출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간대요. 보니까 제 스피커폰을 껐습니다. 마음만 급해가지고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요즘 정신이 없다 보니까 좀 충격을 먹은 것 같습니다.